안녕하세요. 내가 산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. 먼저 감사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커뮤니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독자 삼천 명이 되었습니다. 유튜브 시작할 당시 계획은 삼 개월간 백 명 구독자 만들기였는데 그 기간의 반인 육 주 동안 목표치의 삼십 배를 달성했습니다. 제 주식이 삼십 배가 되는 것도 좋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난 게 더 기분이 좋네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럼 오늘 영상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어제와 반대로 시장이 폭등을 했어요. 다시 상승하는데 참 이거 어쩌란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이게 하루도 안 된 시간 만에 바뀐 기사들입니다. 제가 캡처할 당시보다 열아홉 시간 전에는 뉴욕 증시 일제 하락이라더니 세네 시간 전에는 일제 상승한답니다. 정말 밀당을 너무너무 잘하죠. 오늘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을 모른다는데 그보다 더 모르겠는 게 주식 같아요. 어제 그렇게 폭락을 하더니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폭등이라서 무슨 일이 있는 건가 알아봤는데요. 어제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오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었습니다. 씨피아이 발표가 굉장히 큰 호재거리로 작용을 해서 나스닥도 제가 확인할 당시에는 이 점 오 퍼센트나 오르고 있었고 반도체는 말할 것도 없이 더 올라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삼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퇴근하고 집에 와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확인을 해보니 두 지수는 더 올라서 나스닥은 이 점 팔구 퍼센트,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사 점 이오 퍼센트가 올랐는데요. 지금 보시는 차트는 어제 제가 보여드린 제가 투자하고 있는 세 배 레버리지 상품들의 일 일 그래프입니다. 그런데 오늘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완전히 순서가 뒤바뀐 상태죠. 티큐큐큐가 어제 하락을 제일 적게 했는데 반대로 상승을 가장 적게 하고 어제 가장 큰 하락을 보여준 에스오엑스엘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어제 반도체주의 대장격인 엔비디아는 정확하게 삼 점 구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 그러면 원금을 보존하려면 몇 퍼센트가 올라야죠? 사 점 일삼 퍼센트가 올라줘야 합니다. 그런데 그보다 더 올라준 오 점 구이 퍼센트가 올랐어요. 이미 어제의 원금보다 더 올랐습니다. 그럼 마이크론은요? 어제 삼 점 칠사 퍼센트가 빠졌는데 오늘은 삼 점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자, 이게 가능했던 원인은 뭘까요? 아까도 말씀드렸던 씨피아이 지수입니다. 그럼 오늘 발표한 씨피아이 지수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파볼까요? 저번 달에 발표한 소비자 물가지수에서는 예상치가 사실 팔 점 팔 퍼센트였는데 실제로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오면서 시장에 큰 실망감을 안겨줬었습니다. 그나마 당시에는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는 하락세에 접어들었다고 발표하면서 투자자들이 조금은 안도했었지만 그래도 시장 분위기는 좋지 않았어요. 그렇지만 이번에는 어제 하락을 만회시켜주기 위한 것인지 씨피아이 지수가 저번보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해서 팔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이것만 가지고 사실 시장이 흥분하기에는 좀 부족해요. 더 좋은 호재거리는 씨피아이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다는 사실이죠. 이번에 씨피아이 예상지수는 팔 점 칠 퍼센트였지만 오히려 더 낮아져서 팔 점 오 퍼센트가 나온 겁니다.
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중요한 지표 중 하나죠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사실 저번과 크게 다를 것 없는 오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은 뭘까요? 첫 번째로 예측치였던 육 점 일 퍼센트보다 작게 나왔다는 사실입니다. 저번 발표에 비해서 낮아지진 않았으나 사 개월 전인 사월달 발표에서 있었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육 점 오 퍼센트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세라는 것입니다. 결국 오늘의 호재는 단순하게 씨피아이 지수가 하락했다라고 좋아하기보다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, 소비자 물가지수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둘 모두 하락세에 접어들었다는 사실과 두 번째, 이 두 가지 모두 예측치보다 낮게 나왔다는 겁니다. 그러면 투자자들은 그럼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잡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러면서 행복회로를 한 번 더 돌립니다. 이로 인해서 금리 인상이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빅 스텝, 즉 칠십오 비피가 아닌 오십 비피 인상을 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단순히 하나의 지표로만 생각하는 것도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이런 많은 호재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자주 움직임을 바꾸는 게 주가입니다. 어제 주가가 폭락했다고 마음 상하셨었나요? 그런데 이렇게 호재가 하나 생겼다고 올라가는 게 주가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하루 폭락하고 하루 급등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주가입니다. 이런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주가에 신경 쓰면 제명에 못 살 겁니다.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? 그냥 어제처럼 폭락 한번 세게 때려주면 기쁜 마음으로 사면 되고 오르면 즐기면 됩니다. 어제 댓글로 매수를 많이 하셨다는 분들이 계셨습니다. 정말 잘하셨습니다. 단기적인 관점으로 사신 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신 거 아니겠습니까? 물론 내일도 모레도 주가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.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어제 매수하신 금액보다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럼 또 사면 됩니다. 지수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상품입니다. SOXL, TQQQ 모두 확실한 지수에 투자를 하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. 세 배라서 변동성이 크다고요? 우리는 그 변동성에 무서워서 쪼는 게 아니고 그 변동성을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개구리 독은 사람도 죽일 수 있는 무서운 독입니다. 세 배 레버리지의 독은 변동성이죠. 그런데 그 독을 잘 사용하면 그게 우리에게 통증을 주는 독이 아닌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진통제로 탈바꿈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? 우리가 독이라고 여기는 것이라도 사용 방법에 따라 그게 독이 될 수도 우리에게 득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. 하락장에서는 이 독을 활용해서 지금 우리에겐 진통제로 사용할 수 있고 그 진통제를 오 년, 십 년, 십오 년 묵히면 우리에게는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우리의 기분을 매일 마냥 좋게 만들 수 있는 국가에서 허락한 마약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단기 투자자들을 죽이는 이 독을 장기적으로 활용해서 장기 투자자인 우리를 살리며 기쁘게 만들어주는 마약으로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
이런 마약이라면 저는 항상 환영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